예, 에메랄드 그린 농장입니다. 추석 연휴 때 잠깐 이제 왔는데, 어젯밤에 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지금 나무들이 더 푸르게 이제 잘 자라고 있네요. 예, 이제 9월 말이 되고 10월이 되면서 이제 또 전원주택 짓고 집 지시고 하는 분들이 이제 또 많이 찾으시는데요. 지금 에메랄드 그린이 이제 이게 한 6년 돼 가는데, 지금 평균 키가 한 180 정도 돼 갑니다. 지금 이제 약간 2m 되는 것들도 좀 있고요. 예, 그리고 지금 뭐 이런 작은 것들은 아주 작은 것들이고요. 평균 키 한 1.6에서 1.8m 정도 되는 크기들로 이제 1.9, 2m까지 넘어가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은 요게 이제 봄에 자라서 이제 여름 지나고 경화작용이 일어나서 이렇게 이제 나무 색깔로 변하는 애들이고, 위에 이런 애들이 지금 이제 가을에 새로 이제 순이 나오는 애들인데요. 예, 계속 키는 지금 계속 잘 자라고 있죠. 전체적으로 수형이 아주 좋습니다. 밥도 잘 차고 깔끔하게 잘 커서, 예, 아주 A급으로 잘 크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이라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주문도 주시고 문의도 주시고 하는데요. 지금 사실 이제 150 정도 되는 애들은 여기 앞에 보이시는 키 작은 애들 정도, 이 정도이고, 나머지는 거의 1.8에서 2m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문의를 주시면 정확히 수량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좀 확인을 해보고 그때그때 상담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이렇게 이제 나무가 먼저 올라오면 이런 새로 자란 순 옆에는 이제 밥이 이제 새로 차는데, 예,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이런 애들이 이제 지금 1. 이런 애들은 한 1.4, 1.5 정도 되겠네요. 예, 이렇게 수형도 잘 잡고 있고, 나무 간격은 어느 정도 나무 간격을 심어야 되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일 좋은 건 한 80cm 간격이 제일 좋습니다. 이거 아니면은 완전히 붙여서 차폐를 시키시겠다고 하면 제처럼 한 60cm 정도 간격으로 심으시면 딱 붙고요. 아니면 80cm 정도 심으시면 나중에 밥이 차서 어느 정도 이 간격을 유지할 수 있게끔은 가장 좋은 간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에메랄드 그린 심을 때는 거름을 딱히 안 줘도 잘 자라기 때문에 심을 때 거름을 같이 주면 뿌리가 활착이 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맨 흙에다가 심고 1년을 놔둔 다음에, 그 다음 해에 이제 좀 웃거름으로 이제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런 거는 아주 수형이 굉장히 이것도 제일 좋죠. 이 주변에 많은 분들이 에메랄드 그린을 이제 심으셨는데 울타리로 심고 나서 보면 굉장히 예쁘게 잘 커요. 아주 이 안에도 보면 낙엽 지는 거 없이 이렇게, 이제 물론 이제 겨울이 되면 안에서 이제 낙엽도 집니다. 지금은 이제 한창 성장할 때니까 이렇게, 여기 이제 겨울 되면 더 이제 좀 낙엽이 지면서 이제 털어줘야 되는데, 뭐 딱히 안 털어줘도 잘 크고요. 이제 올해는 이제 제가 10월부터 12월, 11월 사이에 이제 남은 수량을 좀 판매를 하고, 또 이제 내년 봄에 판매를 좀 하려고 하니까, 일단 문의를 좀 주시면, 제가 이제 주말에만 좀 작업이 가능하거든요. 미리 예약을 주시면 주말에 맞춰서 작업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남은 수량은 수량이 아니라 이제 키는 한 150에서 한 1.8m, 1.5m에서 1.8m 정도 사이의 나무들이 한 200여 그루 지금 남아 있고요. 분을 떠서 이제 작업을 해서 드려야 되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긴 하는데, 분을 잘 떠서 드리기 때문에 그대로 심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구덩이는 지름 한 30cm, 깊이 한 30cm 정도 간격으로 해서 준비만 하시면 잘 심을 수 있게 제가 분을 떠서 해드립니다. 아주 나무가 잘 컸어요. 수형도 좋고 깨끗하게 잘 컸습니다. 올해 특히 이제 에메랄드 그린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특히 봄에는 굉장히 큰 수형들 나무들이 이제 품귀 현상이 좀 있었는데, 또 올여름에 이제 많이들 컸기 때문에 또 좀 많이들 찾으실 건데, 10월, 11월, 이때가 또 제일 심기가 좋고, 내년 봄에는 2월부터 4월 사이가 또 제일 심기 좋을 때라서 그때 맞춰서 계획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